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메주고리예 본당미사 강론입니다. 이 복음이 기록된 시기는 초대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많은 박해를 당하던 시기였습니다. 매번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던 박해의 시대, 정말 잔인한 박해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앙 속에서, 희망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이러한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삶으로 들어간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모든 생명, 모든 인간의 생명의 주인이시니까요. 우리 모든 인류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거룩한 복음사가는 그 당시의 마지막 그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비유입니다. 이 비유 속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오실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은 어두워지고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엄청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우리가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아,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당시의 표현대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 동시대인들이 이해할, 이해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정말 무섭고 공포스러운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땅에 지진이 일어나고 모든 것들이 어둠과 공포에 질릴 것이다 라는 식으로 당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그들은 예수님, 즉 주님을 비웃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느님은 벙어리이고 모든 입을 다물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입을 다물고 있고 정말 수동적이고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를 잊었습니다. 즉 영원함입니다. 그분에게 있어서 이 영원함, 시간은 어떤 문제도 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우리들만이 서두르고 있습니다. 사람들만이 분주하고 서두릅니다. 우리 모두는 창조물들입니다. 모든 인류와 모든 세상은 거대한 강물과 같습니다. 영원한 삶을 향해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러한 환경 속에서 도망칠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실 것이고 모든 창조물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모든 사람들의 자손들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누구도, 천사들도 그날이 언제 어떻게 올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누구도 그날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런 날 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그 외 여러 가지 재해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지나지 않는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뒤에야 비로소 그런 뒤에 표징이 일어날 것이다. 하느님의 표징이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느님, 사람의 아들, 그분께서 큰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 중에 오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이 세상 곳곳에, 이 대지 곳곳에 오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무덤이 열리고 죽은 이들이 일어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아들이 오실 때였습니다. 모든 창조물이 일어설 것이고 모든 창조물이 새로운 옷을 입을 것이며 심판관, 그분 앞으로 가서 모든 세상의 심판을 받을 것이고 모든 천사들이 함께 모여서 그 모든 민족과 모든 부족과 모든 언어들이 볼 수 있는 것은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들을 천사들이 와서 서로 나눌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과 왼편으로 나누어질 것이라는 것. 모든 시기는 그분께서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기다릴 시기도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이미 오셨고 모든 역사와 모든 창조물의 주이신 그분께서 심판하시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성서 말씀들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태양, 태양이 어두워질 때 모든 부족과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며 그제서야 비로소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깨닫게 될 것이라고 했고 하느님의 사랑에 응답해야 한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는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랑을 바탕으로 세상을 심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랑을 바탕으로 심판하신다. 이것은 인간에게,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 그분께서 오실 것이고 또 이렇게 그분에 의해서 심판받은 사람들이 하느님의 나라를 들어간 사람은 복된 사람들로 불릴 것입니다. 그 나라는 순교자들, 치명자들, 그들이 월계수를 손에 들고 월계관을 쓰고 그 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물론 이 지상에서 그들은 고통받았고 상처받았고 큰 아픔 속에 살았고 결국은 죽었지만 절대로 하느님을 버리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날 하느님께서는 모든 세상 곳곳에서 당신을 버리지 않았던 신의를 지켰던 모든 사람들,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을 불러 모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육체적으로는 박해를 받았고 죽었지만 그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신앙을 증언했습니다. 물론 육신적으로는 죽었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살아난 바로 그런 사람들을 세상 곳곳에서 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양심의 소리를 듣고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 교회를 배척할 그리스도의 교회를 배척하지 않았던 사람들, 그들은 끝까지 교회에 속해 있고자 했었던 사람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을 것입니다. 이러한 많은 사람들에 관해서 파트모스 섬에서 사도 요한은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써 정화되고 씻길 것이라는 것을 그 묵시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판, 영원하신 심판관 앞에 모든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것이고 거기에서 천사들 혹은 악령들에게 악령들, 그들은 하느님 없이 살았던 영들입니다. 그들에게 가야 할 사람들, 천사들에게 가야 할 사람들이 나누어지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서 의로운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이 나누어질 것이고 우리가 원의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바로 그 자리에서 식별될 것입니다. 바로 재판관이시고 심판관이신 그분께서 나누실 것입니다. 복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은 영원한 삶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 영원한 나라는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이렇게 뜨거운 불구덩이로 떨어질 것입니다. 바로 그날 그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어디로 가게 될 것일까요? 우리가 가야 할 장소는 어디일까요? 어떤 누구도 이런 심판날이 오면 보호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날 우리는 복되신 어머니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보호자, 우리들을 위해서 전구하는 바로 그분들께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합니다. 이것은 바로 순수하고 절대적인 은총에 의해서 가능해질 것입니다. 주님의 선물을 위해서 우리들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회개한 사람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써 주님의 그 가르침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새롭게 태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을 위해서 새롭게 태어나고 내면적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내면적인 새로운 탄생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총이고 그러한 은총은 어떤 누구에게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숨겨진 그 보물을 바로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치는 엄청난 것입니다. 그것은 이 대지, 땅, 부동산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나라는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것을 찾고 사야 합니다. 이러한 이미지, 비유, 이야기, 스토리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초월적인 삶으로 우리들이 초대받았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사람은 영원한 삶으로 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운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비유로 말씀하셨고 우리들 모두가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야 하고 우리들의 목적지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가족들로서, 형제이고 자매들로서 그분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차원 속에서 우리는 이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영원함. 그 영원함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기뻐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이 지상의 시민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왕국의 시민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믿었을 때 하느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느님을 발견했을 때 하느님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동의 관심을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늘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순교라는 희생, 그것이 우리들에게 매우 중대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을 위해서 선택하고 하느님을 위한 결심을 했을 때 우리는 그것조차도 기꺼이 감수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원한 삶, 주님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그 진주를 발견한다는 것, 그것은 그 어떤 것과도 가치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이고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고 우리 사람들이 꼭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도 우리는 훨씬 더 위대한 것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손과 우리들의 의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은 선한 것이어야 합니다. 영원한 삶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 활용해서 영원한 삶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장해야 합니다. 아구스티노 성인께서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봉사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세상의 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기심, 우리들만을 위한 그러한 모든 좋은 물질적인 것을 축적하지 맙시다. 서로 나눕시다. 가장 작은 사람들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보상은 절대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심판자가 하실 것입니다. 매 순간 어떤 곳에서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큰 책임이고 위대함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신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영원한 행복과 불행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매일 날마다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해서 눈을 크게 뜨고 우리의 기쁨이 있는 하늘을 향해 머리를 듭시다. 우리들을 위해서 준비한 그곳입니다. 그곳, 그 고향, 그 본향, 그 천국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적지를 위해서 살고 그 목적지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그 영원함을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과연 누가 여기에 가치를 매길 수 있겠습니까? 이미 이렇게 사는 사람은 이미 영원한 삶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삶으로 들어갔을 때 그 영원한 삶의 절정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삶이라는 현실은 하느님과 모든 성인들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아멘.